대부분 저칼로리 음식들은 배고픔을 빨리 느끼게 해 간식을 먹게 되던가 과식이나 폭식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저칼로리이지만 포만감을 주는 건강식품을 쉽게 찾을 수 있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오이입니다. 오이는 칼로리가 매우 낮고 수분 함량이 매우 높아 포만감을 줍니다. 100g의 오이는 15칼로리이며 97%가 수분입니다. 오이는 혈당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어 공복감을 줄입니다. 오이는 껍질째 먹어야 더 많은 섬유질을 섭취하게 돼 포만감을 주고 비타민과 미네랄도 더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둘째, 살코기입니다. 닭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등의 살코기 부분은 칼로리는 낮지만 단백질이 풍부해 끼니 사이에 배고픔과 식욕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닭가슴살 100g은 164칼로리와 31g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 고기를 포함한 고단백 식사를 한 사람들은 탄수화물 위주로 먹은 사람들보다 저녁 식사 때 12% 정도 덜 섭취했다고 합니다. 셋째, 베리류입니다. 딸기, 블루베리, 산딸기 같은 베리류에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블루베리 한 컵은 84칼로리만을 공급하지만 섬유질은 3.6g입니다. 베리류는 식이섬유인 펙틴이 들어있는데 이는 위가 비워지는 속도를 늦추고 포만감을 증가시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한 연구에 의하면 간식으로 65칼로리의 베리류를 먹는 것이 65칼로리의 과자류를 먹는 것보다 더 오래 포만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넷째, 감자입니다. 감자 100g은 76칼로리, 단백질 2g, 섬유질 2.2g을 제공합니다. 감자에는 식욕과 음식 성분을 줄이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고 실제로 식품의 포만감 평가 연구에서 삶은 감자가 가장 높게 평가되었는데 크로와상보다도 거의 7배나 높은 수치를 받았다고 합니다. 다섯째, 치아씨입니다. 치아씨 28g은 137칼로리, 4.4g의 단백질, 10.6g의 엄청난 섬유질 외에 비타민과 무기질도 들어있는 슈퍼푸드입니다. 특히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한 치아씨는 물에 불리면 원래 크기의 10배에서 12배로 늘어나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면 포만감이 극대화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치아씨를 첨가한 요구르트를 섭취한 사람들은 배고픔이 줄고 설탕이 든 음식에 대한 욕구도 줄어들고 포만감도 높아졌다고 합니다. 여섯째, 수박입니다. 수박 100g은 30칼로리이며 비타민 A와 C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수박은 수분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유지하면서도 칼로리는 최소한으로 공급합니다. 또한 수박의 단맛은 다이어트 시 단맛 욕구도 충족시켜 달콤한 간식을 덜 찾게 됩니다. 일곱째, 생선입니다. 100g의 명태는 76칼로리, 16.5g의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선 단백질이 쇠고기나 닭고기의 단백질보다 포만감을 더 준다고 합니다. 생선 속 풍부한 단백질은 식욕과 배고픔 자극 호르몬인 그렐린 분비를 억제합니다. 여덟째, 스프 또는 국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체 음식에 비해 국이나 스프는 위장에 비우는 속도를 늦춰 포만감을 향상시키며 식사 전에 스프를 먹으면 총 칼로리 섭취량을 20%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스프 섭취 시 칼로리를 최소화하고 포만감을 극대화하기 위해 크림이 들어간 스프는 피하고 육수나 채소 베이스의 스프를 드시길 권장합니다. 육수의 칼로리는 240ml에 7에서 12칼로리입니다. 아홉째, 달걀입니다. 달걀은 필수 영양소는 풍부하고 칼로리는 낮습니다. 큰 달걀 한 개는 약 72칼로리, 6g의 단백질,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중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가지고 있습니다. 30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아침 식사로 베이글 대신 달걀을 먹은 사람들은 더 큰 포만감을 경험했고 하루에 105칼로리를 덜 소비했다고 합니다. 또한 고단백인 달걀을 아침에 먹으면 간식을 줄이고 위장의 비움을 늦추며 배고픔을 유발하는 호르몬인 그렐린의 수치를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열째, 콩류입니다. 서리태, 완두콩, 렌즈 등과 같은 콩류는 단백질과 섬유질 함량이 높아 포만감이 큽니다. 조리된 렌즈콩 한 컵은 230칼로리이며 15.6g의 섬유질과 거의 18g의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한 연구는 젊은 사람 43명에게 콩류를 곁들인 고단백 식사를 먹은 사람이 송아지나 돼지고기를 먹은 사람에 비해 포만감은 높고 식욕과 배고픔을 줄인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영상은 살이 덜 찌면서 포만감을 주는 식품 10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